스무 번이고 생각해봤는데 제 마음이 맞는 것 같아서요.
와, 진짜 좋은 말이다.
혹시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야, 이거는 홀렸어, 이거는.
N이라서 가능한 이야기.
와, 너 진짜 근데 야, 네가 하니까 좋다.
어, 나 배워야겠다, 저거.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뭐, 뭘 이렇게 쉽게 얻어.
저기 저 진짜 괜찮은 남자거든요. 저 진짜 괜찮은 남자거든요.
진짜 저런 거 너무 좋아하시네.
어, 귀엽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담백하고 솔직한 게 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알았으니까 좀 닥치고. 알았으니까 좀 닥치고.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요?
방송이잖아, 카메라가 있어.
야, 너무 진심으로.
어, 나 너무 죄송합니다. 에, 미안해요. 제가 모르고 있어요, 제가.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근데 진짜 소리를 질렀어요.
저는 음. 저는 저런 거 너무 좋아해요. 이게 진짜 진심으로.
언니 드라마를 좋아해요.
네, 저 드라마를 좋아해서.
아, 드라마쟁이들끼리 만나.
현실, 현실에는 이런 게 없어요.
그럼 현실이 어떤데?
없으니까 더 좋은 거죠.
아이고야.
현실에.
이거 꼬박꼬박 싸가지 없게 말씀하는 거. 아, 죄송합니다. 근데 남자가 봐도 좀, 어, 좀 매너 있는 것 같아.
나는, 나는 그 말이 남자인데도 와닿는 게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나한테 물어봤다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어, 근데 내가 맞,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말이 너무 와닿았어요.
약간 이런 거를 좋아하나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혜령아, 오빠가 어제도 생각하고 오늘도 생각하고 계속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너랑 키스를 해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너랑 키스를 해야 될 것 같아. 애니 해봐, 애니, 애니 해봐 괜찮을 것 같아.
아니요, 제 생각에는 키스는 아니에요. 키스는, 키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분위기가 있을 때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잡힐 때 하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죠?
거지.
맞아, 맞아.
그렇게 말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한번 해봐요, 말로 해봐요. 느낌만 보게. 좀 해라.
왜 그래요?
야.
자, 개인적으로 나는 이 방법이 제일 좋았다. 어.
저는 엔 선배님.
솔직하게.
음.
아, 이 드라마쟁이들이.
어, 그래요. 방법만 봤을 때.
저도, 저도, 저도 엔 선배님.
아, 예. 이거 너무 드라마야.
자, 에?
저도
어? 아니 그러면 이 방법은 진짜 쓰지 마세요. 정말.
어, 김 선배님. 어, 김 선배님. 여자들은 저는 저는 그래요. 이렇게 옷에 뭐가 흘리거나 이러면 집에 들어가고 싶거든요.
어.
근데 대놓고 막 보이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그래서 내가 그걸 세탁해준다고 내가.
아, 세탁을 해준다고요?
예.
그럼 그동안 뭐 입고 있어요? 자, 오늘 총각파티 어, 함께 하셨는데 어땠어요?
저희가 이제 아직 신인 아이돌이고 하다 보니까 연애 얘기를 이렇게 방송에서 편하게 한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늘 되게 저희의 마음을 그래도 많이 보여드리고 간 것 같아서 되게 음. 재밌었어요.
그래요. 자, 오늘 베스티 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배웅 나갈까요?
네. 네. 아.
안녕.
고마워.
안녕하세요.
니들 가니까 또, 아니, 또 아니. 처진다.
야, 역시 선수들 일부러 그 앉던 자리에 앉아.
아, 빠르네.
뭐 간접 키스 같은 거예요? 여자 고등학교 교생 선생님.
아, 좋았겠다.
뭐야 이건.
에너지가 막 생기자, 에너지.
야.
그렇게 했으니까 오늘부터 좋아요.
아. 자, 어, 로망을 이룰 수 없는 유부남들도 대리 만족을 혹시 느끼고 싶다 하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아, 네. 사연 보내셔도 됩니다.
네. 총각파티 공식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총각일 때 해보고 싶은 것들을 올려주시면요. 저희가 직접 체험도 해보고 가장 현실적이고 정확한 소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 저희가 이뤄드릴 총각들의 두 번째 로망은 여자 고등학교의 아. 교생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이거는 진짜 완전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학교에 교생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교생 박상민입니다.
아, 우리 옛날에 생물 선생님 중에서 되게 귀엽고 깜찍한 예쁜 선생님이 있었는데 애들이 짓궂어가지고 생물 시간만 되면 선생님 뭐 애기는 어떻게 낳는 거야? 맨날 막 그런 거 물어보고 옛날에 그랬어요. 유치하게.
맞아요, 맞아요.
그 어렸을 때 손꼴 같은 걸로 해서 손꼴 같은 걸로 해서 선생님한테 이렇게.
에이, 그렇게까지 했어. 에이, 진짜 되게 안 좋네.
손꼴을 선물로 드린다고 이렇게 해서 손꼴을 선물로 드린다고 이렇게 해서
에이, 진짜 되게 안 좋네.
아,
저희는 왜냐면 그렇게 지저분하게 큰 사람이 없어요.
예.
김태경이라고 하는 애가 그랬어요. 김태경. 내 친구인데 김태경. 아유,
자, 오늘 뭐 저희가 여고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이 여고에서 벌어진 다양한 상황들은 우리 멤버들이 낸 아이디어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이런 상황이면 진짜 되게 좀 행복하겠다, 어, 풋풋하겠다, 설레겠다. 가장 총각을 설레게 한 상황은 어떤 것이었을지 지금부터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진짜 여고 간 거예요?
와.
갑시다, 갑시다. 오랜만에 택시 와야겠어.
아직 푹 쉬는 걸로 알고 있구나.
얼마나 걸려요?
오! 오!
네? 진짜 몰랐어. 진짜로. 나 진짜 몰랐어. 원래 한 이, 삼십 분 가잖아. 아, 진짜 몰랐어? 안 가르쳐줬어요, 아예 진짜. 매니저님도.
엔 나이가 딱 교생 선생님 나이예요.
이거 어디래? 어디 가요? 교무실 들어가요. 응? 뭐, 왜? 학교 왜? 교무실로 가요. 뭐 촬영이요 또? 일단 교무실로 가요. 이게 뭐야, 뭐 하는 건데? 어, 이게 뭐 하는 건데? 이거 진짜 그거 진짜 그건가?
아, 이제 알게 됐구나.
네, 저 때 알았어요.
가세요, 교무실.
나 이럴 줄 알았어. 진짜 가요?
긴장되겠다.
진짜 쳐다보지도 않, 눈도 안 보고 가라 그러고.
뭐 혼자 들어간 거 혼자?
아, 떨리겠다. 진짜 떨리겠다.
엄청 저 진짜 엄청 떨었어요, 저 때 진짜로. 손도 막 떨고.
어, 차학연 선생님 일로 오시면 돼요.
네?
일로 오시면 돼요.
차학연 선생님.
네.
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화여자 상업고등학교 교생 선생님으로 오신 거 환영합니다. 교생 선생님으로 오신 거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뭐라고요?
야.
아, 부럽다.
고일이야?
진짜 부럽다.
고일인지 어떻게 알아요?
예? 여기 저기 써있잖아요.
아, 여고 일 일 교사.
아, 진짜.
저건. 아, 저 자막보니 와, 고일이야. 고삼을 가셨어야 되는데. 엔, 여고, 일일 교생.
아, 이건 대박이다, 진짜.
진짜 한 번쯤은 여고의 교생 선생님이 돼보는 게.
아니, 무조건이죠.
그죠?
진짜 좋겠다.
아, 진짜 설레었을 것 같아요.
네, 설레는 감정 있죠. 왜냐면은 여고에 대한 판타지가 남자들한테 있잖아요.
음, 있죠.
그래서 저는 되게 떨리는데 되게 설레기도 하고 막 되게 복합적인 감정이 많이 섞였었어요.
나는 또 고등학교 때 꿈이 체육 선생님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발령을 받아서 학교에 들어간다면 여고였으면 좋겠다.
음.
왜냐면 <laughs> 학교 다닐 때 인기 많았었으니까 이제 아, 그 애들이 얼마나 또 나를 첫사랑으로 기억을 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우, 진짜 내가 다 이렇게 긴장되네.
네,
어, 진짜로 떨렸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일이 벌어질까?
자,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리고 그 안에서 다양한 상황들이 나옵니다. 자, 보시죠.
아, 소리.
어, 저 벨소리, 종소리.
아, 진짜 오래간만이다.
창문이 떨어졌어요, 그때.
어, 아이들도 모르는구나, 지금.
몰랐다가
창문에 붙어서 보느라고?
아, 좋았겠다.
자, 오늘 교생 선생님으로 오신 차학연 선생님입니다.
네, 저는 빅스 리더 N이고요. 학연쌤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시작부터 부를게요.
네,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그런 거지.
그럼 출석 부를게요. 김단비.
아, 저때 되게 귀여워요, 애들. 다솜.
네! 사랑해요.
에너지가 막 생기죠, 에너지가.
강수연.
네, 쌤 멋있어요. 멋있어요.
뭐 시켰어요?
확실히 여학생들이.
첫 키스 언제 하셨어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구랑? 왜?
저 진짜로 물어보더라니까요, 애들이. 궁금해요?
네.
저는 첫 키스를
어? 어?
고일 때 했어요. 고일 때 했어요.
아니, 아, 너무 이른 거 아니에요?
한 학년 윗선배랑 했어요. 네, 당했습니다.
아,
아, 진짜 대박이다, 여기. 이제 나, 내 차례인가?
네.
터치폰 검사하려고요.
아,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왜라니? 제가 선생님께 명령을 받았어요. 이걸 해야 돼.
근데 저기서 막 담배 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요?
뭐야, 엑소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아니, 사인을 다 받았어? 팬사인회 갔구만.
아니에요, 아니에요.
빅스는 산 적 있어요, 씨디?
아니요, 몰라요. 아니요, 몰라요.
아, 모른다고? 그 다음에 이걸 왜 면도기로 해요? 이거 피나요, 이걸로 쓰면.
아, 이거 있잖아요, 그래서.
면도 크림도 쓰더라고. 아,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뭐야? 금이에요?
끼면 안 돼요.
아, 그래?
선생님, 손 한번
나 그거 안 들어가요. 다시 작아.
어? 뭔데, 뭐야? 뭐야?
다시 작아.
어? 뭔데, 뭐야? 뭐야?
저 학생한테 첫사랑인 거잖아요.
박수, 박수.
고백한 거야?
야! 진짜로. 아, 애들.